안녕하세요. 저는 반려동물을 위한 호텔 미용 예약 서비스 동물특공대라는 앱을 운영하고 있는 정재석 대표라고 합니다. 주변에 애견 호텔이랑 미용샵 예약해주는 서비스인데 믿고 맡길 만한 그런 장소 예약 서비스가 없어가지고 저도 개를 키운 지 오래됐고 그래서 한번 시작해보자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전복죽입니다.
와, 이게 이렇게 전복죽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네. 목이 말랐는데 물이 없어가지고 일단 먼저 가볍게 때우려고 뭐 컵라면이랑 이렇게 또 많이 먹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맛있는 음식도 이제 먹고 힘 항상 내야 되니까 한번 먹고 힘 내려고 전복죽 요청드렸습니다. 제가 있는 데가 그 을지로 위워크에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일하다 보면은 좀 거르고 이럴 때가 많아서 점심 좀 시리얼이랑 우유를 많이 먹고 해요. 점심은 많이 거르는 편이죠. 또 일하고 이러다 보면. 네. 이렇게 전복죽을 점심으로 이렇게 주시게 돼서 오늘 집에 가서 일기를 꼭 쓰겠습니다. 예, 솔직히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라 가지고 힘든지는 크게 모르고 이렇게 하는데, 또 하다 보면은 예, 저희는 뭐 다 갖춰진 대기업처럼 뭐 하면 딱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다 이제 처음부터 이제 하고 또 이제 많이 실패도 경험을 하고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약간 애로사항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전복죽 먹고 이제 힘내는 이런 하나하나의 작은 이벤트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동물특공대.
네, 원래 스타트업이 이제 사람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건 대기업도 마찬가지고 정말 훌륭한 팀원이 들어와서 이제 좋은 사람이 들어와서 같이 함께 하게 될 때, 그럴 때랑 이제 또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칭찬을 해줄 때, 아, 이거 정말 필요했고 이걸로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들의 불편함을 해소해줬다라는 그런 말을 들을 때, 그때가 이제 가장 힘이 되는 순간들의 하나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희 집안은 이제 좀 진취적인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laughs> 그런 거랑 또 아버지도 좀 사업을 원래 하셨어가지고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종종 하시더라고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제 기업가가 짱이다. <laughs> 그래서 뭐 아버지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뭐 집에서도 뭐 일단 뭐 응원해 주는 그런 분위기라서 뭐 남들에 비해서는 크게 애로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딱히 뭐 말로 막 그런 것보다는 그냥 소소하게 이제 안부 물어주시는 그런 것들이 바쁘게 생활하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조금씩 챙김을 느낄 때, 그럴 때 좀 그래도 생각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예. 또 따뜻한 밥 한번 챙겨주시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laughs> 엄마 아빠 항상 스타트업 하는 불효자 <laughs> 응원해줘서 고맙고, 예, 열심히 해서 꼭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성과를 내서 제 꿈을 이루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냥 한 번씩 이제 뭐 외식을 해요. 이제 종로에 있는 그 딘타이펑이 가성비가 좋아요. <laughs> 그러면서 뭐 얘기하고 그러면서 네, 그런 자리를 갖습니다.
저희 그리고 좋은 일이 생기면 대표님하고 맛있는 식사 하시라고 저희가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맛있네요. 네. 네. 진짜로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이거 받았어. 같이 맛있는 거, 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이 먹으러 가자. <laughs> 자, 스타트업 식사를 합시다! 우리 동물특공대의 사명이 우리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반려동물과 보호자가 더 안전하게 맡길 수 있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자가 저희 사명이에요. 근데 오는 길에 이제 시바견 한 마리 유기견을 봤어요. 이제 주인을 잃어버린 건지 아니면 유기된 동물인지 이제 공덕동에 이제 차도를 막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이제 가슴이 아파서 빨리 이 동물특공대가 성장을 해서 저런 이제 유기동물 개체수도 이제 좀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든지 아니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를 좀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면 이제 또 보람 되겠구나 하면서 또 오면서 한번 곰씹으면서 왔습니다. 밥도 먹고 또 이제 다시 한번 초심을 다지는 계기도 돼가지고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이제 바쁘다고 끼니 이제 거르시지 마시고 같이 끼니 잘 챙겨가지고 우리의 꿈을 위해서 파이팅 합시다. 자, 스타트업 파이팅!